네, 안녕하십니까. 리본카 세일즈 매니저 구준회 과장입니다. 오늘 원래 이제 제 담당 방송은 아니고 원래 저희 연호 팀장님이랑 연호 과장님, 연호 차장님이랑 이제 같이 방송을 하게끔 됐었는데 지금 손님이 계세요. 예, 또 이제 판매를 잘 해주시는 분만큼 또 손님이 계셔서 제가 잠깐 또 이제 인사를 먼저 드리고, 예, 차량 설명을 해드리게끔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이 대략 지금 뭐 한 10대 정도, 10대 조금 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앞에 차량들 먼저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서 방송 오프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일단 설명드릴 차량은 더 올뉴 투싼 1.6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모델이고요. 요 바로 뒤쪽에서, 예, 차량 안내 먼저 해드릴게요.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차량 요 차량이고요. 일단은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더 올뉴 투싼 하이브리드 1.6 인스퍼레이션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지금 금액은 2,720만 원 나와 있고요. 지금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에 85,847km 운행했기 때문에 지금 아직 제조사 엔진 미션 보증까지 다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과거 이력 같은 경우에도 되게 많이 깔끔한 편이에요. 예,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 지금 뭐 침수, 뭐 도난 이런 거 당연히 없고요. 내차 피해 두 건에 170만 원 정도 있는데 요거는 뭐 교환이 없는데 왜 내차 피해가 있냐라고 아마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앞에 범퍼라든지 헤드라이트 이런 종류도 이제 교환하게 되면은 뭐 교환이나 이런 걸로는 안 잡히지만 보험 처리로 이렇게 수리를 아마 하신 것 같고요. 일단 뭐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안쪽으로 한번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일단 이렇게 차에 탑승을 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 세 가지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빌트인 캠이라고 해서 순정 블랙박스라고 하죠. 그래서 빌트인 캠 여기, 예, 작동 스위치 아마 보이실 거예요. 순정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뭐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놓고 뭐 여름철 되면 자꾸 떨어지고 이런 일도 없고요. 깔끔하게 이렇게 블랙박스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흰색 차량인 만큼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개방감도 훨씬 좋고요. 외관에서 봤을 때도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멋진 외관을 자랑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플래티넘 옵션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후진기어 넣으면 around view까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지원이 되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 키에 앞으로 가는 버튼, 뒤로 가는 버튼 이렇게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차 빼실 때도 조금 더 유용하게 차를 빼실 수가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디지털 키까지 다, 예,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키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좀 스마트 키 같은 거 보유하고 다니기 좀 불편하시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키 이용해서 또, 예, 차 시동 거실 수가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다 장착되어 있고요. 뭐 요즘 많이들 선호하시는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차선 유지 보조 이런 기능들 다 장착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안전 옵션 보시면 전방 안전 뭐 해가지고 긴급 제동 같은 것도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차로 안전 말씀드렸던 거 다 장착되어 있고, 후측방 안전이라고 해서 후측방 모니터 아까 보여드렸던 거, 예, 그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이런 안전 옵션이 있으면 이제 뭐 초보자분들께서 운전하실 때도 더 편리하실 거고, 이제 뭐 자동차 보험 같은 거 가입하실 때도 이런 안전 옵션이 있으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예, 그렇게 보험 가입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시트 보시면 지금 살짝 브라운 톤으로 이렇게, 예, 적용이 되어 있는데, 뭐 조금 검은색이나 이런 거 무난해서 좀 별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 시트 이런 거 조금 괜찮으실 것 같고요. 브라운 시트가 또 지금 이염이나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비흡연자라서 담배 냄새에 저도 되게 예민한 편인데, 뭐 차량에 담배 냄새나 그런 거 전혀 없고 뭐 차량, 예, 관리 되게 전반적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차량은 일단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요. 다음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다음 소개해 드릴 차량 이쪽에서 이제 발견을 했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1년 6월식 85,219km 운행한 아이오닉 5 이륜구동, 예, 이고요. Long Range Exclusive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색상이 뭐 일반적인 무난한 뭐 흰색이나 검은색 이런 게 아니라 살짝 조금 진한 뭐 쥐 색깔보다는 살짝 연한 색깔이에요. 그래서 요즘 많이들 선호하시는 흔히 뭐 이제 시멘트색이라고 하죠. 예, 그런 색상 적용되어 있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금액 현재 2,690만 원, 예, 판매 중에 있습니다. 2,690만 원 판매 중이고, 마찬가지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지금 소유자 변경은 2번 있고 내차 피해 한 건 65만 원밖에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65만 원 정도면 뭐 앞뒤 범퍼 도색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차량도 한번 안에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창문을 열어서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시동을 걸었고, 지금 보시면은 뭐 방금 투싼에도 있었던 smart cruise control 뭐 이런 안전 옵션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Convenience랑 플래티넘 옵션 이렇게 두 개 적용된 차량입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네, 후진기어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다 정상 작동하는 거 보이실 거고요. 네, 추가적으로 이 아이오닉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어봉이 이쪽에 이렇게 달렸어요. 예. 전기차다 보니까 요 가운데 이제 미션이라든지 그런 게 공간을 차지하는 게 없어서 이렇게 공간도 충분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 기어봉도 이쪽에 이렇게 전자식으로 레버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차량 스마트키 2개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네, 스마트키 2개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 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 휴대폰 무선 충전 가능하시기 때문에 뭐 따로 거치대나 이런 거 구매 안 하셔도 휴대폰 무선 충전 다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뭐 순정 내비 이런 거 이제 뭐 기본이죠. 예, 순정 내비 다 들어가 있고, 요 디스플레이나 이런 게 뭐 일반 다른 뭐 투싼이나 이런 차량들 대비해서 화이트로 이렇게 좀 이쁘게 되어 있어요. 화이트에 안쪽에 브라운이랑 뭐 그레이 시트 계열로 해가지고 지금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문 쪽이랑 이렇게 보시면 ambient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젊은 분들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ambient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빌트인 캠은 없지만 이렇게 블랙박스 전차주분이 그대로 달아두셨어요. 예, 요거는 저희가 따로 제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차 보조는 지금 투싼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있었는데 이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주차 보조 버튼은 따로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투싼처럼 이제 좁은 공간에서 앞뒤로 빼고 넣고 하는 거는 조금 불가할 것 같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시고, 뒤에 공간 한번 볼까요? 네, 뒤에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앞좌석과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도 지금 튀어나온 공간이 없어요, 바닥 쪽에. 예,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 이제 가운데에 앉으시는 이제 승객분들도 조금 편리하게 뭐 장거리 갈 때나 이렇게 편리하게 이제 운행을 하실 수가 있다. 그런 큰 장점이 있고요. 이런 이제 아이오닉 같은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요 시트 이렇게 접으면, 네, 트렁크 공간 보이시나요? 이렇게 트렁크 열면, 네, 한번 보여주세요. 공간이 뭐 충분히 성인 남성 뭐 2명 정도는 누워도 손색 없는 그런 공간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 아이오닉5 많이 타실 거예요. 저도 캠핑 좋아하는데 캠핑장 가면 아이오닉5 구매하셔가지고 여기서 차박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예, 시동 뭐 걸어놔도 전기차기 때문에 소음도 없고 매연도 안 나오고 에어컨 틀고 그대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오닉5 차량 소개 다 해드렸고 다음 차량 또 소개해드릴게요.
아, 그래, 이 차 진짜 가성비가 좋거든요. 자, 이 차네요. 여기 있었네. 꼭꼭 숨어라. 예. 자, 소개시켜 드릴게요. 더 올뉴 투싼 23년 3월에 등록했죠. 25,000km 주행했고요. 차량 가격은 2,550만 원. 자, 동급 대비 조금 저렴합니다. 그 이유가 단순 수리가 있어요. 예, 그래서 솔직히 좀 저렴합니다. 자, 단순 수리 아시죠? 예, 뼈대 사고가 아닌 외판 교체 또는 판금, 운전석 휀다 판금 들어갔습니다. 예, 뼈대랑 아무 관계 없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광고글에 각종 소개를 해놨습니다. 광고글이 거의 뭐 이 차의 포인트 축약이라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법적 성능 점검상 무사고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제가 성능 점검 기준으로 적어 놓은 거예요. 예. 아, 저기 사고 이력 없어서 제가 적어 놓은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단순 수리차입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냥 바꿔놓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바꿔놓겠습니다. 예, 바꿔놓겠습니다. 단순 수리차다. 그 다음에 1열 통풍 시트 있고, 예. 스마트 센스 들어갔네요. 그러면은 또 안전 관련된 거 옵션 들어갔겠죠. 예, 그래서 적재 편의성, 정비 편의성, 입문용 SUV로 SUV로 <coughs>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했고 운전석 휀다 판금이 들어갔다. 자, 그리고 스마트 키 2개 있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를 봤습니다. 또 그 다음에 아, EV 전기차네. 아, 전기차 저쪽에 있었는데.
아. <laughs>
준회가 잘못이 아니에요. 제가 잘못. <laughs> 원래 제가 동선을 저기서 하고 이제 원래 <laughs> 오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아, 제 잘못이에요. 자, 요거는 그 마지막에 넘어가도록 하고, 또 투싼이 또 있어요.
네.
아, 투싼. 자, 인스퍼레이션 또 찾아야 됩니다. 아, 이게 뭐 시세 동급 대비 비싸다는 게 아니고 그냥 3,400이라는 돈이 비쌉니다. 예. 하지만은 1년 정도 됐습니다. 거의 뭐 준신차급이라고 하는데, 자, 더 뉴 투싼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1.6 엔진이죠. 예, 1.6 엔진 인스퍼레이션 하이브리드 24년 1월 등록했고 25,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준혁이 차 뭐 타시죠?
예. 저는 스포티지 타고 있습니다.
아,
예. 경쟁 모델입니다.
경쟁 모델.
예.
오케이, 스포티지의 투싼.
네. <laughs> 저는 투싼 하겠습니다.
투싼.
예.
자, 방송을 잘 하신다, 맞죠?
<laughs> 예.
예, 자, 맞습니다.
<laughs>
말 그대로 경쟁 모델이죠. 예, 투싼하고 스포티지 참 비슷하면서도 다른 차입니다. 맞죠? 사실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스포티지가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긴 해요. 요즘 트렌드가, 예, 스포티지가, 근데 그거 아시죠? 그 기아가 SUV 맛집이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솔직히 그건 인정.
예.
예. <laughs> 하지만은 투싼 내공이 아주 깊은 차입니다. 옛날부터 쭉, 예, 인기를 또 받아왔던 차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자, 뭐 인스퍼레이션 등급답게 뭐 풍부하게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타이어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네, 타이어 충분히 남아있고, 그 다음에 제조사 보증 남아있겠죠, 많이.
네, 다 남아 있습니다.
24년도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자, 광고를 한번 보시면은, 자, 보험 이력 0건, 예. <coughs> 그 다음에 1인 소유, 담배 냄새 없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무사고고, 예. 아주 추천을 드리는 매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가격 3,400만 원. 예, 투싼 인스피레이션 만나봤습니다. 차 이쁘죠?
아, 너무 예쁩니다.
저는 근데 스포티지 앞에보다 이거 앞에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예. 저도 요 페이스리프트 되고 나서는, 예, 훨씬 이뻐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뭔가 윙 그 날개 형상을 스포티지는 따라올 수 없는 감성.
예.
이게 다크 크롬이잖아요, 맞죠?
<laughs> 아, 예, 맞습니다.
정말 이뻐요. 아, 이것만 딱 제 차에 앞에 바꿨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laughs> 오케이. 오, 시세가 이거 내렸구나. 예. 오. 자, 19년 8월에 이제 73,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지금 이제 1,820만 원이고요. 무사고 차량이죠. 예, 무사고 차량. 노블레스면 나쁘지 않은 등급이에요. 뭐 가성비 보통 많이 뽑는 옵션이거든요.
예, 노블레스면.
예, 그 등급이거든요. 뭐 타이어 미리수 괜찮고요. 예, 그다음에 무사고 차고 1인 소유하셨고, 또 연식 대비 적은 주행거리, 드라이브와이즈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 그래서 우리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하죠. 장거리 운행.
예.
우리 댓글에 또 고객님 남겨주셨나요? 예, 우리 상희님, 예, SUV 특징 SUV가 좀 많습니다. 예, 투싼 근본이죠, 맞죠?
카메라분 못 지나가시는지요? 카메라분 예, 지나갈 수 있는데 아 좁네. 예, 아, 좁으시다. 저기 카메라 들고 이게 밑을 보기가 힘들거든요. 예, 어쨌든 맞습니다. 투싼 근본이고 셀토스 좋습니다. 셀토스 특히 여성분들 예, 가장 제가 요 근래 셀토스를 계약하면서 거의 대부분 여성분들이 계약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여자분들 타기에도 맞죠. 좀 딱 적당하고 또 셀토스 약간 탄탄한 느낌이 있잖아요.
네, 크기도 딱 적당하고, 예.
뭔가 단단한 느낌도 있고 이게 셀토스가 가속이 좋아요.
맞습니다. 예. 아,
Fun driving. 이게 뭔가 좀 이렇게 가볍게 탕탕탕 치고 나가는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시스템, 그러니까 이제 순정 내비는 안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근데 순정 내비 있지만 안 씁니다. 폰 내비.
저도 안 씁니다. 예.
그것도 무려 무선 업데이트 되는 내비게이션이 있음에도 저는 폰 내비 씁니다.
예, 저도 티맵 씁니다.
그렇죠.
예.
예. 뭐 이 차가 제가 없어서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티맵이 최고다, 또는 카카오맵도 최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드라이버 해주. 자, 중요한 거는 차량 가격이 1,820만 원. 자, 8일 800km 안심 환불제 시행하고 있습니다. 구매하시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은 8일 800km 안에 저희가 책임지고 위약금 없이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라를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셀토스 만나봤습니다. All New 말리부입니다. 1.5 터보 LS 디럭스 등급. 일단 차량 금액, 중요한 거 차량 금액 770만 원. 17년 3월에 99,000km 주행을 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연식 대비 적은 주행거리죠.
그쵸.
그 다음에 성능 상태 기록부상 지금 휀다, 운전석 휀다 교체. 뭐 사고 아니고요. 예. 법적 성능 점검상 사고 이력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자, 말리부 타보셨어요?
저는 뭐 제 자차로 가신 적은 없지만 뭐 차량 점검하고 하면서 많이 타봤는데 차가 정말 잘 나갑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말리부가 진짜 중형차에서는 이 주행 질감으로는 따라올 수 없어요.
맞습니다.
뭐 감히 말씀드리는데 뭐 대형차와 <laughs> 견주어 봐도 아주 주행 질감 그렇지 않아요?
예, 맞습니다.
예, 쫙 깔려가거든요.
네. 네네네.
말리부가 진짜 탄탄하거든요. 예. 다만 이제 기름을 많이 먹는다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조금 단점이 있지만은, 하지만 그 단점을 커버하는 게 이 탄탄한 주행 질감, 튼튼한 차체, 이런 것들이 아주 강점이 말리부죠.
네.
그래서 1.5라서 엔진이라서 또 세금도 좀 저렴하죠. 예.
맞습니다.
썬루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제가 시간관계에서 못 보여드리지만은 <clears throat> 브라운 인테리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리부 고질병 뭔지 아세요?
말리부가 이제 뒤쪽, 예, 보조 제동등 쪽이 이제 좀 갈라지는 현상이, 예.
예, 그렇죠. 아, 그런 것도 있는데 이 차는 다행히 그건 없고요.
네.
Rear knuckle 아시죠?
아, 맞습니다.
예, rear knuckle 그게 어떤 증상이냐면 뒤에서 둥둥 이런 소리가 들려요.
예. 음, 네.
바퀴가 굴러가면서. 그게 이제 뭐 중대 한 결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결함이라기보단 이제 뭐 또 운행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
그냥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건데 그게 조금 더 빨리 오는 게 있거든요. 자, 그거를 저희가 이 차는 수리를 했어요. 그래서 rear knuckle 새 걸로 들어갔습니다.
아,
예. 안 고치셔도 돼요. 예, 소리 나서 고쳐놨습니다. <laughs> 예, 제가 잘 알죠. 제가 말리부를 정말 많이 고쳐봤거든요. 예, 수리 났습니다. 그래서 rear knuckle 수리해놨다. 770만 원 정말 저렴합니다, 고객님. 진짜 저렴해요. 예, 한번 그 가성비 중형차를 타시고 싶으시면은 꼭 말리부 요거 한번 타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우리 저기 K5 하면 이미지가 뭐였죠?
아무래도 좀 과학스러운, 예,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과학스러운 양카 이미지가 있죠. 예, K 양카의 그 표본을 제시한 <laughs> K5입니다.
예.
하지만은 그거를 나왔다는 말은 정말 차가 많이 팔렸다는 얘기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만큼 best selling car였습니다.
예.
이 차가 한때. 예, 정말 지금도 충분히 사랑받고 있고요.
네.
도로 나가면은 충분히 제 성능을 발휘하는 차입니다. 예, 15년 7월에 10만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예, 가격은 1,120만 원이고 무사고 차입니다. 자, 이 차 뭐 선루프 들어가 있죠. 선루프 들어가 있으면 또 낭만 있는 또 K5 아니겠습니까? 예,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HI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 선루프 들어가 있고, 스타일 2 들어가 있고, 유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딱 중형차의 기본적인 그런 편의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차량 너무 저렴하지 않습니까?
네, 금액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폴제키 아반떼 AD 살바사 맞죠?
예.
예, 살바의 사투리죠.
맞습니다.
예, <laughs> 살바에, 예, 그거 살바에 요거 좀 사시면 어떻겠냐. 공간도 더 넓고 정비 편의성 좋습니다.
네.
부품 워낙 많이 깔려있어요. 예, 고장나면 금방 고칩니다. 예, 그렇다고 이게 차가 바로 고장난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laughs> 그 정도로 정비 편의성 좋다. 타보셨나요? K5?
저도 요거 뭐 자차로는 소유한 적 없지만 뭐 운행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뭐 주행 질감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이제 정비나 이런 게 들어가는 게 있어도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크게 부담이 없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제 친구가 있어서 타봤는데 저도 같이 양아치가 되는 같은 <laughs> 그런 기분. 장난 농담이고요. 어쨌든 괜찮았어요. 제가 뒤에 탔는데 승차감도 좀 괜찮았거든요. 오, K5 괜찮네.
네, 승차감 좋습니다.
진짜 딱 표본이 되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다르게 이제 요거는 이제 신형급이죠. 예, 23년도에 이제 주행을 했던 차고요. 52,000km인데 우리 준회 과장님이 한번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예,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다시피 블랙 색상이고요. K5 DL3 2.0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지금 23년 4월식에 52,619km 운행한 차량이고요. 금액은 2,170만 원 현재 광고 중에 있습니다. 이 차량 마찬가지로 뭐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지금 뭐 내 차 피해 0건, 상대차 피해 0건, 예, 타차에 이제 피해를 입힌 적도 없었다라는 그런 무사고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K5 DL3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낮은 등급을 구매하시더라도 앞에 이렇게 라이트가 LED로 들어갑니다.
네, 리본카입니다.
물론 깜빡이는 이 차량은 낮은 등급이라 밑에 있지만 이렇게 앞에 LED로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형 모델 대비해서 야간에 시인성도 훨씬 좋고, 예, 조금 이제 외관상 멋스러운 그런 느낌도 더해진 차량입니다. 안쪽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차량 번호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안쪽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시동을 걸었는데 지금 요 보시면 다이얼 기어봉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예, 이게 K5 DL3라고 해도 이렇게 예전 그 기계식 기어봉이 적용된 차량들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이얼 기어봉 이렇게 적용됐기 때문에 조금 뭐 편리하기도 편리하고요.
누구시고요?
요즘 조금 내가 신차를 타고 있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확인됐고요. 차량 있으시죠?
그리고 뭐 전자 파킹이랑 오토 홀드 다 적용되어 있고, 지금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둘 다 당연히 열선도 있고요.
아, 네.
핸들 열선까지 있는 뭐 부족함 없는 차량입니다. 이 앞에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당연히 다 적용되어 있고,
금방 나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리쇼라로 한번
네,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터치식으로 조절 가능하십니다. 이 차는 아쉽게 smart cruise control은 없지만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고요.
제가 요거 따로 주문하고 왔는데.
대신 이 차선 유지 보조 있으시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네.
이쪽에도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이렇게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블랙박스 전차주분이 달아두셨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러시면은 제가
네, 통풍 시트 있고 다이얼, 예, 괜찮습니다. 하고 지금 보시면은 기아 커넥티드가 있는데 요즘처럼 이렇게 조금 더운 날씨에 필수입니다.
네, 리쇼라로 연락 0504
예, 저도 예전에는 이거를 없는 차를 탈 때는 몰랐는데 요즘 이거를 이제 기아 커넥티드를 저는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요거 있는 차 한번 사용하니까 없는 차는 정말 못 탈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만큼 편리한 기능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조수석에 walk-in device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뭐 혹시라도 뒤에 사람이 앉았을 때 이렇게 운전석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은 조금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방송은 끝나는 대로
예, 하고 이 차량은 뭐 안전 옵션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선 유지 보조랑 그리고 지금 전방 안전까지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네네, 맞습니다. 말씀드린
그래서 충돌 방지 보조, 뭐 충돌 경고 이렇게 다 세팅을 해 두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런 거 하나만 있어도 한 번이라도 요게 작동을 해서 사고를 면하면 옵션 값을 뽑았다고 하죠. 예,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K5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차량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모닝 어반 프레스티지 베스트 셀렉션. 뭔가 베스트하지 않습니까? 네, best selection. 베스트적으로 select이 된 그런 차입니다. 자, 22년 5월에 12,000km, 1,320만 원. 물론 경차를 1,000만 원 주고 왜 사냐, 미쳤냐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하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 연식 괜찮고 키로수 짧습니다. 그럼 당연히 출고가 대비해서 빠진 거니까. 예. 연식이 얼마 안 됐고, 맞죠? 엔진 미션 나와 있고 어쩔 수 없죠. 예. 그래서 제발 그 돈 살 바에 신차 사겠다. 신차 사십시오. 하지만은 <laughs> 깨끗한 경차를 원하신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사고 차고요. 옵션이 이제 드라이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스마트 크루즈 되는 건 아니고요. 안전사양이 조금 더 강화가 돼요.
네.
예, 그래서 초보 운전자분들이나 여성 운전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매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320만 원 무사고차 모닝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탁송비 무료로 리쇼라로 통해서 연락 주시면 탁송비 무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나왔고 마지막 모닝, 예, 이쪽에 있습니다. 자, 준회 과장님은 경차 타고 오셨어요?
네. 저는 경차 타봤습니다.
못 타셨어요?
저는 스파크 타봤습니다. 예.
아, 저도 스파크 탔거든요.
<laughs>
아, 모닝을 타본 사람이 후기가 없네.
네.
근데 편의성은 모닝이 더 좋아요.
맞습니다. 스파크는 아무래도 뭐 수리비도 조금, 예, 모닝 대비해서 많이 나오는 편이고, 아무래도 한국인은 한국 차를 타야죠.
그래요, 맞아요. 예.
예, 쉐보레는 미국 차기 때문에.
모닝 저희 어머니 타십니다. 예, 잘 나가요.
아, 네.
오르막 잘 올라갑니다. 물론 좀 엑셀 좀 세게 밟아야 되지만은, <laughs> 예. 어쨌든 경차만의 특징이죠. 예, 세금 저렴하고 공유주차장 50%에 예, 각종 혜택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20년 8월에 등록된 차고요. 모닝 어반 시그니처 높은 등급입니다. 4,000km 뛰었어요. 4,000km. 예, 1,460만 원.
와,
비쌉니다. 맞습니다. 인정. 어떡하겠어요. 키로수 안 뛰었는데. 그리고 등급도 높은데.
맞습니다.
예, 그럼 비싸죠. 예. 하지만은 저희가 시세 대비 비싸게 올려놓은 건 아니고요. 주행거리와 연식 예, 별로 해서 다 저희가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시그니처 높은 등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추가 옵션이 엣지 들어가고, 엣지 들어가고 이런 게 바뀌겠죠. 조금씩. 스타일 옵션 들어가고, 멀티미디어 패키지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와이즈 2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과 편의성이 함께 탑재된 그런 경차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경차 1,000만 원 주고 사기 좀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은 나 상태 좋은 거 차면 괜찮다. 두 대 차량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니로 EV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마지막 차인데 22년 6월에 13,000km 뛰었고요. 무사고 차입니다. 2,700만 원. 자, 니로 EV 많이 팔립니다. 지금도 문의가 많은데 키로수가 짧으면 짧을수록 금방 팔립니다. 전기차는 조금 그래요. 키로수 짧으면 좀 선호하시는 편이긴 해요. 예. 뭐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워낙 이제 이게 뭐 아이오닉 EV6 이런 것보다 좀 저렴한 편이라서 좀 더 선호하시긴 합니다. 소형 콤팩트 SUV를 전기차를 또 선호하시거든요. 그래서 예, 어쨌든 2,700만 원 정말 금방 팔릴 거예요. 꼭 연락을 주십시오. 혹시나 방송을 보신다면은 예, 전기차 니로 EV 나 저 가격 찾고 있었는데 주행거리 괜찮네? 22년식인데 13,000km밖에 안 뛰었네? 예, 13,000km 적당한데? 괜찮은데? 짧은데? 연락 주십시오. 자, 소개글 한번 제가 적어놓은 거 볼게요. 무사고, 연식 대비 적은 주행거리, 보험 이력 0건, 예. 그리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원하게 주행하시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편리한 시트 포지셔닝 가능하죠. 컴포트 옵션 추가가 되어 있네요. 신차가가 카탈로그상 5천만 원 넘었었습니다. 물론 카탈로그상이지만은 뿌뿌뿌뿌뿌 떨어졌습니다. 2,700만 원. 거의 뭐 3천만 원 가까이 떨어졌죠. 금융권 종사자분께서 타셨던 차예요. 그래서 왠지 돈 많이 벌 것 같지 않습니까?
음. <laughs> 맞습니다.
<laughs> 금융권 안 그래요? 네.
예.
우리 준회 가족도 반대로 내가 중고차를 샀는데 와, 대기업의 회장님이 타셨던 차야.
네. 아.
뭔가 와, 그렇죠.
기운이 옵니다. 예.
예. 정확합니다, 제 의견이. 어쨌든 이렇게 차를 좀 만나봤고요. 아, 제가 중간에 정신없이 제가 좀 들어와서 조금 죄송스럽습니다. 하지만은 우리 준회 과장님께서 사실 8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할 건데 지금 저희 준회 과장님이 이제 부산지점 리본카에 오시면서 방송을 출연하시게 됐는데 너무 잘해주고 계십니다.
네.
의외로 조금 긴장할 줄 알았는데 어제부터 시작하셨거든요. 맞죠?
맞습니다. 예.
뭐 거의 뭐 메인으로 제가 없어도 이제 딱 되지 않습니까?
<laughs>
진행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했고 제가 좀 정신없이 시작했지만은 그래도 또 아이오닉 연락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또 다음에 또 좋은 차 가지고 올 거고요. 우리 준회 과장님도 곧 8월 달에 본격적으로 움직일 겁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인사를 하도록 하고 차 팔러 가야죠.
예. 맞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부산지점의 송연호 매니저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준회 과장님이었습니다.
네. <laughs>